아니지. 누가 봐도 사람이지. 아니, 경찰관이 착각해서 인공호흡을 했는데 인형이었다가 더 저는 이 황당한 게 아니고 저게 인형이라는 게 더 황당하네요.
더워?
아, 저건 무조건 착각하죠. 저거는 나 같아도 지나가다가 저런 아이가 차에 있으면 저라도 유리, 유리를 깨서 인공호흡을 하겠어요.
더워? 푸딩이 더워?
그러니까.
It felt like a baby. It looked like a baby. And
지지, 지지.
uh, everything about it was baby.
에이, 안 돼, 임마. 지지.
심지어 아기 인형은 담요에 둘러싸여 유아용 카시트에 놓여 있었고 주변에는 우유병까지 있었는데요.
비서. 아, 더워서 할딱거리네.
모두를 진짜 아기로 착각하게 만든 이 인형은 한화 약 이백이십만 원 상당으로
물 마셔. 얼음물 줘? 얼음물 줄까?
진짜처럼 생긴 아기 인형이라 불린다고 하죠.
얼음물 줄까?
결국 애꿎은 차량 창문을 부순 쇼트 경찰관은 창문값을 배상했다고 합니다.
얼음물? 꼬리? 꼬꼬리?
아, 이건 무조건적인 경찰의 잘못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약간의 차주도 원인을 좀 제공한 거 아닙니까? 저렇게 이백이십만 원씩이나 주고 산 진짜 사람 같은 인형을
맞아요.
아이고, 더워.
여기에다가 이거 인형입니다, 사람 아닙니다, 이렇게 착각하지 마세요.
목욕하자. 푸딩이 목욕해야 되겠다.
이렇게 좀 써놔야지 저거를. 아, 근데 왜 아기 인형을 진짜 아기처럼 카시트에 태우고 꾸며놓은 거죠?
털도 빠지고 아주, 어? 목욕해야 돼.